좋은 습관, 나쁜 습관, 놀이. 내가 가진 습관을 생각하며 좋은 습관, 나쁜 습관 놀이를 해봅시다. 먼저 내가 가진 좋은 습관을 한 가지 떠올려요. 떠올린 나의 좋은 습관을 빈 종이에 적은 다음 종이 비행기를 접어 내 보물 상자에 보관해요. 이번에는 내가 가진 나쁜 습관을 떠올려보고 빈 종이에 나의 나쁜 습관을 적어요. 나쁜 습관을 적은 종이를 구겨 공으로 만들어요. 그 다음 쓰레기통이나 상자를 교실 가운데에 놓아요. 나쁜 습관이 적힌 종이공을 쓰레기통에 던져 넣으며 놀이해요. 여러분도 좋은 습관, 나쁜 습관 놀이를 해보세요.